낡고 오래된 목욕탕의 화재 위험성, 지난주에 짚어드렸는데 이번에는 노후 아파트에서 불이 나 두 명이 숨졌습니다. 대피할 곳이 없어 베란다 난간에 매달려 있다 끝내 추락했습니다. 영상 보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부산시 부산진구 개금동의 한 아파트 칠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길은 삼십여 분 만에 잡혔지만 새까맣게 탄 집안은 잿더미가 됐습니다. 화재 당시 거주자들은 불길과 연기를 피해 베란다 난간을 붙잡고 있다 버티지 못하고 추락했습니다. 사십 대 한국인 남성과 장모인 베트남 오십 대 여성, 세 살 남자아이 등 세 명입니다.
그건 외국에서 엄마가 아 키워주러 왔어. 거실에서 연기하고 막 불이 이리 막 팍 노니까 여자분이 먼저 뛰내리고.
사위와 장모는 모두 숨졌고 아빠 품에 안겨 떨어진 아이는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여기 거주자가 모두 다 저 화단 쪽으로 추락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노후 아파트라 방재시설이 전혀 갖춰지지 않은 점도 피해를 키웠습니다. 불이 나면 옆집으로 대피할 수 있는 경량 칸막이도 없었습니다. 스프링클러는 구십이 년부터 십육 층 이상 아파트에 설치가 의무화됐지만 해당 아파트는 구십이 년 이전에 건축 허가가 나 설치 의무도 없었습니다. 부산의 공동주택 삼천구백여 곳 중 이처럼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가 없는 노후주택은 천백여 곳에 달합니다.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왜 발코니로 그렇게 간 거예요?
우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구십이 년 칠월 경에 이제 소방법과 주택관리 시설에 대한 부분의 법률이 다 개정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 전이네요, 그러면.
네, 그 구십이 년 칠월에 이런 법률 개정이 되면서 이런 화재 시설을 설치를 하게 되는 의무들이 좀 부과가 되기는 했는데, 그 말은 결과적으로 구십이 년 칠월 이전에 협의가 되었거나 준공이 된 건물들은 이런 스프링클러라든지 경량 칸막이나 별도의 대피 시설이 전혀 만들어지지 않아도 됐었다라는 점으로 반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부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건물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 소방기본법이나 주택법에는 들어가지 않는 그런 사각지대의 건물들이 많다라고 판단이 좀 됩니다.
불이 나서 입구가 봉쇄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외부로 갈 수 있는 출구는 발코니뿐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숙박업소에 가보면은 발코니에 완강기를 설치해 두기도 하고요. 또 피난구를 설치해 두기도 합니다. 정확하게 이 원인을 진단하고 또 이런 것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방시설이 안 되어 있는 그런 노후 아파트가 뭐 십육만 가구 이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시설을 두고 보면은 낡은 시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다른 종류라도 하, 할지라도. 네.
우리 부산 지자체가 특히나 좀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
이제 계속해서 노후 건물에 대한 안전성을 문제 제기하는 것은 이미 삼십 년 이상이 된 건물이 굉장히 많다라는 추산도 있고 실제로 그로 인한 인명피해, 자산피해가 너무나 분명하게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네, 네.
특히나 이렇게 상위법 개정으로 인해서 지금은 소방시설에 대한 설치가 의무화가 되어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은 건물들에 대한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고민을 한다면 스프링클러를 재설치한다거나 뭐 경량 칸막이를 설치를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조건은 불가하다라고 보아야 합니다.
음. 그렇죠.
부산시의 추산에 따르면 부산의 삼십 년 이상 된 공동주택은 천이백십 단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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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산을 하면 약 십사만 칠천 세대가 좀 정확한 숫자로 보입니다.
네, 네, 네.
어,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이 사각지대들을 우리가 좀 명확하게 분석을 하고 있고 소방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침수나 태풍에 대한 피해까지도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인 만큼 부산 자체의 재난관리 매뉴얼이 다시 좀 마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제 실제로 스프링클러나 대피시설이 얼마나 확보되었는지, 확보되어 있는지 살펴보면요.
네.
오십칠 퍼센트의 스프링클러 보급률, 그리고 삼십육 퍼센트의 대피시설 보급률에 그치고 있습니다.
음.
거의 절반을, 어, 높, 절반을 넘지 못하는 수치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통계에서 노후 아파트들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우리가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에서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는, 어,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가장 문제의 핵심인 게 구십이 년도 전에 지었던 아파트들에 있어서 발코니의 피난구가 확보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난구를 어떻게 확보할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사회적 논의를 좀 이어갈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진단합니다.
네네. 이렇게 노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전체적으로 동간거리가 좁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는데 불법 주차가 되어 있다든지 해가지고 소방차의 진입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엄격하게 뭔가를 정하는 게 필요하지 않는가요? 네.
네, 이제 아파트마다 소방차의 지정 주차대가 고, 고지가 딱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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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어, 그런 곳에는 주차를 하지 않는 시민의식이 당연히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네, 네.
미국 같은 경우는 차량을 이제, 어, 소방 구간에 대어놨을 경우, 어, 망설이지 않고 그 차를 견인하거나 또 차로 밀어버립니다.
음. 네, 네. 음.
굉장히 화재 진압에 강력한 행정이 포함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차량을 파손했을 때에 대한 손배의 문제도 걸려있기 때문에 아주 강압적으로 이렇게 집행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하여서 법이 좀 개정이 돼야 안 됩니까? 아까 이제 미국 말씀하셨는데 벌금도 엄청나거든요.
결국 행정이 모든 것을 관리할 수는 없다라는 한계를 좀 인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후화가 되어 있는 공동주택이나 단지들 같은 경우는 입주민들이 가장 그 구조를 제일 잘 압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는 부분에 더해서 각 동별로 입주민들이 참여를 하는 과정으로 해서 대피소라든지 혹은 관리를 하는 부분에 대한 책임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권한을 좀 지원할 수 있는 지자체의 방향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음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노후 건물 안전에 어떤 대책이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가, 이 부분 짚고 넘어가죠.
지금 건축을 하고 인허가를 받으려면 소방시설을 의무적으로 넣어야 되는 것이고, 그 소방시설은 건축주가 비용을 부담하는 것이 일반론입니다. 어, 그런데 이 노후주택들에 대해서 소방시설을 관에서 세금으로 지원한다?
네.
이것 또한 엄청난 형평성 논란에 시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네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에서 화재에 취약한 지역을 선별해서 어, 그 단지의 자부담을 조금 얹어서 관에서 일부 부담하고 또 자부담을 조금 받아서 하는 사업들을 좀 추진해 보면 우리가 점진적으로 화재 취약 개소들을 해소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네. 음. 음, 네. 음.
지자체의 예산은 주민들 그리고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부분에 대해서는 형평성에 대한 논란은 모두에게 그냥 적용이 되는 부분이니 크게 어, 예산을 아까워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부산 지역 주거시설에서 이십 년 이상 된 시설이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그 정도로 많은 상황이고 더더군다나 화재, 화재 사망자가 건축 주택에서 이제 일어나는 경우가 칠십삼 점 이 퍼센트로 높은데 우리 부산은 초고령화 사회 아니겠습니까? 육십 대 이상의 사망자가 사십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화재로 인한 사망에서 말씀인데요.
네네.
그 말인 즉슨 노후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육십 대 이상 그리고 사회 취약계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재가 발생을 했을 시 화재 시설도 없는 상황에서 화재 인지 자체가 좀 지연이 되면서 더 큰 화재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반에 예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대피를 할 수 있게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음.
그렇다 보니 회의비 정도만 들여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파트 관리나 그리고 아파트 주민에 대한 참여율을 높이는 것이 가장 지금 현실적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음.